134번에 A는 1에서 9까지 1, 2, 3, 4, 5, 6, 7, 8, 9 있고 B는 1, 2, 3이 있어. 맞지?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A에서 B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얘기를 했네. 가 조건. 이미 집합 A의 임의의 두 원소 x1, x2에 대해서, 자, 이걸 뭘 말한다? 중복 조합을 말을 하고 있는 거지. 맞지? 자, 나 F의 공역과 치역이 같다 이렇게 됐어. 그러면 A에서 B로 대응될 때 1, 2, 3에 적어도 하나는 대응돼야 된다는 소리지. 됐네. 방금 말하는 게 대해서 답이 있네. 적어도 하나는 대응돼야 된다는 거야. 우리는 어떻게 된다? 1과 2와 3에 대응되는 거를 1에 대응되는 개수를 X개, 2에 대응되는 개수를 Y개, 3에 대응되는 개수를 Z개라고 할게. 그러면 이 대응되는 개수를 다 합쳐가지고 어떻게 9개가 되면 되는데 얘들한테 적어도 하나씩을 줘야 되니까 양의 정수지, 맞지? X 다시 플러스 1, Y 다시 플러스 1, Z 다시 플러스 1이 얼마? 9가 돼. X 다시 더하기 Y 다시 더하기 Z 다시는 6인 경우를 찾으면 되겠네. 그래서 얼마? 3H 6이 되겠고 3H6은 8C2가 되니까 28개, 즉 2번이 답이 되겠네.